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 통가죽 지금 클러치를 만들고 있는데요. 요 무늬가 꼭 대나무로 엮은 것 같은 이 무늬가 이쁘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이 무늬를 어, 새겨 넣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아주 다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회전 조각도 swivel cutter를 이용해서 이 선을 표현을 해주는데요. 이 사각 모양의 크기도 어, 마음대로 할 수가 있고, 약간 사선으로 할 수도 있고, 조금 직사각형으로 할 수도 있고, 뭐, 뭐 다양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 제품은 어, 바싹 말려놨는데 다 무늬를 새겨 놓고요. 지금 요걸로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지갑을 만들고 있는 그 과정이에요. 그래서 한쪽만, 한쪽만 지금 선을 그려 놨습니다. 한쪽 방향만요. 이 네 군데를 다 해야 되죠. 양쪽으로. 시간이 겁나게 오래 걸립니다. 어, 염색이야 뭐 좋아하는 스타일로 하면 되고요. 요렇게 이제 뭐 약간 어두운 톤 밤색 계열로 할 수도 있고, 밝은 밤색으로 할 수도 있고요. 뭐 뒷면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그 그냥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을 얘기하면은 그걸 이제 맞춰서 해드리니까요. 이제 요런 제품을 만드는데, 처음에 이제 통가죽이다 보니까 이렇게 빳빳하죠. 그 말린 오징어 같이 이렇게 빳빳합니다. 근데 이걸 몇 달 쓰다 보면은요, 뭐 요렇게 이제 산오징어 같이 이렇게 이제 좀 약간 유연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가죽이라고 해서 너무 뻣뻣하다 그런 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래 쓰기 위해서요, 최대한 본드나 어떤 장식 이런 것을 어, 웬만하면 많이 안 씁니다. 예, 가죽 제품을 가죽 자체로 만들면 상당히 오래 쓸 수가 있어요. 그런 장점이 있고, 이 제품도 복잡하지 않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간단하죠. 안에 주머니도 없고 간단한데 쓰다 보면 굉장히 편해요. 어, 그래서 또 찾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일단 그러면 무늬를 한번 넣어 보는데요. 뭐 테두리는 그냥 사각으로 해도 되지만 이렇게 또 이쁘게 또 모양을 내주면 보기도 좋잖아요. 또 이렇게 딱 접었을 때 좀 이뻐 보이죠? 자, 그러면 이쪽에서 이 방향으로 지금 선을 그려줬고, 이제 이쪽으로 또 선을 그려주고, 여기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은 좀 정성스럽게 선을 잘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이 swivel cutter를 쓸 때는 수직, 수직의 상태에서 천천히 일직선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올라오면 안 되고 일직선으로, 어, 반드시 그려주는 게 좋아요. 이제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조금 길게도 뺐다가 짧게 뺐다가 이 양 방향이 좀 어울릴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쪽, 이쪽에서 한쪽만 그렸었는데, 어, 양쪽을 그려주니까 조금 모양이 나오죠. 음, 제가 나머지 부분을, 어, 다 표현을 해 볼게요. 자, 이제, 어, 엮인 부분의 한쪽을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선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예, 처음보다는 훨씬 이제 모양이 잡혀가고 있죠. 어찌 보면은 이 상태로 놔도 하나는 주름이 진 거고 하나는 그냥 주름이 없는 걸로 엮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쪽 양쪽을 해줄 건데요. 어, 이 그 선을 그려줄 때 있잖아요. 이 swivel cutter로 물의 양이 중요합니다. 물이 너무 많으면은 같은 힘으로, 같은 힘으로 선을 그린다고 하더라도, 어, 너무 깊이 들어가거든요. 아니면 가죽이 살짝 퍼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물기가 말라가면은 물을 적당량 발라서, 어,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한쪽은 양쪽으로 무늬를 넣어줬고 선을 그려줬고요. 이제 이쪽, 이쪽 엮인 부분, 그 부분을 또 선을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칸씩 밀려가면서 이쪽 칸을 했으면 이제 한 칸 띄고 다음 칸이 되겠죠.
어, 크기가 큰 제품은요, 이렇게 조각을 할 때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이제 문진 같은 걸 이용해서 어, 무거운 걸로 딱 고정을 해주고 움직이지 않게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 한쪽 방향을 어, 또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제 엮인 부분에 한쪽 방향의 선을 표현을 했어요. 이제 마, 이쪽만 이제 지금 안 된 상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약간 희뜩하게요. 가죽이 말라가죠. 그럴 때는 뭐 지금 상태에서는 해도 되는데 이런 부분 좀 하얗게 말라가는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중간에 많이 말고 물을 적당량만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또 바로 바로 또 선을 그리는 게 아니고 이 물이 흡수가 될 때까지 잠깐 좀 기다려 줘야 돼요. 지금 이제 제가 이 작은 작은 그 지갑을 하고 있는데도 시간이 걸리는데 이렇게 이제 넓은 거를 하다 보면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어, 그 옛날에 이덕화 씨는 뭐 사랑과 응? 정열만 그대에게 드렸는데 이 공예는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 돼요. 한참 걸립니다. 이제 이걸 예를 들어서 전체를 양쪽으로 한다고 보면은 몇 시간을 앉아서 작업을 해야 되죠. 정성이 들어가는 만큼 그만큼 또 오래 쓸 수 있게 만들면은 좋은 제품이 나오니까요. 자, 이제 물이 이제 흡수가 됐으니까 나머지 부분 마무리를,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선도 길게 짧게 조절을 해가면서 반대쪽에 있는 무늬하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이 선의 길이를 이제 조절을 해서 맞춰주는 거죠.
자, 이제 이쪽 부분을 보시면은 네 군데가 다 이제 선이 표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테두리도 뭐 찍기 나름이에요. 이 선을 그릴 때 뭐 이렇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테두리 무늬를 찍어주고 싶다 하면은 선을 그릴 때 오 밀리미터 정도를 남기고 그리면 되고요. 어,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말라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물방울처럼 생긴 무늬를 찍었는데요. 이거는 한 칠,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내가 테두리 무늬를 찍어주는 거 그 크기에 따라서 선을 어디까지 그려줄지 그거를 결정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잠깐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을 그리는, 어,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쁘죠? 여기 이제 이쪽 테두리 부분은 검은색, 검은색으로 염색을 해줄 거고요. 이 무늬를 새긴 부분은 연한 밤색, 어, 요런 색이요. 이제 요런 색으로, 연한 밤색으로 해서 염색을 하면은 상당히 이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접었을 때요. 지갑이니까 이렇게 딱 접혀서 만들면은 이뻐 보일 것 같아요. 자, 이제 자리를 옮겼습니다. 어, 이제 이 말려놓은 거 있죠? 미리 만들어 놓은, 어, 제품. 그 물을, 물을 먹이고 이렇게 무늬를 새길 때 있잖아요. 이때는 완전히 건조를 해 주셔야 돼요. 완전히 건조를 해준 후에 그 다음에 염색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테두리는 검정색으로 해볼 건데요. 이 붓의 크기도 좀 적당하게 골라야 돼요. 그러니까 양이, 약품의 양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묻으면 옆으로 넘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가죽이 얇으면은 뭐 뒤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자, 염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두리는 어두운 검은색으로요. 자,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어, 약품이 묻지 않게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염색을, 테두리를 쭉 해볼게요.
음, 테두리를 검은색으로 해서 염색을 해놓고 지금 완전히 건조를 시켰습니다. 염색을 할 때는 한 가지씩 할 때마다 건조가 좀 중요해요. 그러면 이제 이 앤틱을 이용해서 염색을 해볼 건데요. 앤틱 dye 염색이, 어, 좀, 좀 이뻐 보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통가죽 제품에는 앤틱 dye를 쓰게 되는데요. 이제 색상은 밝은 색도 있고 좀 어두운 색도 있고 뭐 블랙까지는 있는데요. 어, 요거는 아까 그 지갑처럼 좀 연한 밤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앤틱 dye를 발라주는 것도 뭘로 발라도 상관이 없어요. 솔 같은 거나 아니면 염색 봉을 사용해도 되고요. 근데 이제 이 틈 안에까지 잘 들어갈 수 있게 골고루 발라줘야 된다는 거죠. 테두리 선까지요. 그리고 앤틱 dye는 마르기 전에, 이 약품이 말라버리면 안 되니까요. 마르기 전에 이 표면에 있는 약품을 닦아낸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닦아내는 거 역시 뭐 헝겊으로 닦아도 되고요. 주방에서 쓰는 키친타올, 좀 먼지가 안 나는 걸로 닦아내시면 돼요. 좀 잘 보이게 해드리려고 어, 손가락으로 푹 찍어서 했더니 너무 많이 묻어나왔네요. 자, 이렇게 속 안에 선을 그린 틈까지 잘 들어갈 수 있게 발라주시면 돼요. 자, 이제 표면에 있는 거, 표면에 있는 것만 약품을 닦아낸다 생각하시고요.
괜찮죠? 음. 이제 이 상태로요. 이 상태로 그대로 건조를 해주시면은, 어, 이제 좀, 어, 모양도, 모양이 깊이 패인 부분하고 이제 겉면에 올라온 부분하고 선명하게 나오고 색감도 더 밝아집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swivel cutter, 어, 조각칼로 무늬를 내주고요. 무늬를 내주고 염색까지 마감하는 것을 좀 보여드렸습니다.